AI 전용 데이터 센터를 공동으로 구축하기로 발표됐습니다. 글로벌 AI 3대 강국 도약을 목표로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오픈AI CEO 샘 알트먼 의장님과 역사적 회동을 통해서 이루어내신 성과입니다. 하늘도 놀라고 땅도 놀라는 한마디로 경천동지입니다. 전라도 천년 역사상 가장 빛나는 이 역대급 쾌거를 온 도민과 함께 뜨겁게 환호하고 또 환호하고 이재명 대통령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님께서는 그동안 우리 호남의 특별한 희생에 특별한 보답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놀라울 정도로 빨리 이 약속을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협상으로 대단히 어려운 국면 속에서 세계가 보란듯이 초대형 스타게이트 투자 유치를 성사시킨 것에 대해서 깊은 경의를 표하고 감사의 말씀을 또 드리고 또 드립니다. 전라남도는 이미 오래전부터 재생에너지 기반한 에너지 대전환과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전략산업을 미래의 비전으로 설정하고 선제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풍부한 재생에너지와 용수 그리고 즉시 사용 가능한 넓은 부지를 갖춘 준비된 땅 전남 서남권을 에너지 미래 도시로 조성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의 뛰어난 해양과 전략, 압도적인 추진력과 결합해서 이루어지게 된 역사적인 초대형 투자가 반드시 성공을 거둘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잠시만 죄송합니다.